안녕하세요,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수입을 공개를 했는데요. 거기에 수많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서 개콘 시절에는 얼마나 벌었나요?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개콘 시절 수입 대 유튜브 수입, 과연 어느 게 더 많은가? 케이비에스 십구 기 동체 개그맨으로 이제 합격을 하게 되고요. 이천사 년에 어, 입사를 하게 됩니다. 어, 동기로는 뭐 유세윤, 강유미, 뭐 안상태, 황현희, 유상무, 장동민, 뭐 홍인규, 뭐 안영미, 굉장히 짱짱한 친구들이 제 동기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개콘 출연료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 게 코너가 두 개면 출연료가 더 높나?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코너가 열 개여도 코너가 한 개여도 출연료는 똑같습니다. 코너를 많이 해서 인기를 끌게 되면 이제 외부 행사 비가 굉장히 올라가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방송국에서는 이제 등급이 매겨지는데 그때 등급이 올라가서 출연료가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상을 받게 되면은 등급이 어, 이 단계 이상 상승을 하는데요. 저는 이천육 년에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우수상을 또 받았습니다. 그때 이제 후보가 무려 이수근 씨, 유세윤 씨였는데 제 치고 제가 네 연예대상 우수상을 탔었죠.
이천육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남자 코미디 부분 우수상 수상자는 김대범 씨.
그때 이제 등급이 좀 많이 올랐죠. 현재 개콘 출연료는 잘 몰라요. 하지만 제 기준은 제가 개콘 활동하던 당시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첫 행사비가 삼십만 원이었어요. 사실이야, 진짜야, 요거 할 때 그런 시절을 거치고 맞박이라는 코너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맞박이의 인기는 굉장했었죠. 맞박이가 첫 방이 나가고 나서 이틀 동안이나 이제 실시간 검색어 일 등을 했었고, 정말 제일 높게 받았던 행사비가 이제 오백만 원을 받고 행사를 하기도 했었고요. 최고 기록, 어린이날에는 하루에 여섯 개 행사를 어, 소화를 했었고, 그동안 계약을 했던 광고 계약비가 또 그날 동시에 들어오는 바람에 최고 수입은 하루에 오천만 원을 번 적이 있어요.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단기간에 많이 벌었던 그런 수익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이천십이 년에는 이제 개콘에서 코빅으로 이적을 하게 되는데, 그때 당시 또 부산에서 두 가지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데, 프로그램 하나는 구십만 원 정도 출연료를 줬고요. 또 하나는 백만 원 정도 출연료를 줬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프로그램 세 개 출연료만 해도 천만 원이 넘는 출연료 수익을 얻었었고요. 또 행사비까지 합치면 어, 나름 한 달에 이천만 원 정도 어, 수입을 얻지 않았나. 자, 그리고 현재 이제 유튜브 수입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유튜브 클릭 수죠. 클릭 광고 수로만 이천사백사십사 달러 하면은 수익이 지금 이백육십이만 칠천삼백 원이 나오네요. 네, 이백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팟캐스트 라디오를 이제 두 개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박성호, 황현희 씨하고 함께하고 있는 썰빵이라는 팟캐스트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광고 수익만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광고가 최근에 이제 다섯 개까지 붙었을 때는 저희 팟캐스트를 제작해주는 회사의 삼십 퍼센트를 저희가 떼준 다음에 셋이서 나누면 한, 한 달에 백만 원 가량의 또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아나운서와 개그맨, 정치인이 함께하는 악의정이라는 팟캐스트가 있어요. 그 팟캐스트는 또 회당 출연료 삼십만 원씩 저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어, 그 팟캐스트만 해도 또 한 달에 고정으로 어, 백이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창출이 되고 있죠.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어, 제가 대학 강의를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한테 이렇게 그 학생들을 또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학 강단에 이렇게 서고 있는데요. 어, 거기서도 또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어, 요즘에 저한테 이제 고정 수익이, 어, 몇 개가 발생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제 광고 수익에 대해서 또 굉장히 궁금해들 하시는데, 요즘 시세를 말씀드리자면은 요즘 시세가 이제 오백오십만 원에 제가 광고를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보통 한 세 개 정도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작비, 편집비, 뭐 배우들 섭외할 때 섭외비 같은 거를 제외하더라도 저에게 순수익이, 어, 발생이 되는, 제일 저한테는 지금 현재 큰 수입원으로 자리 잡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광고를 제작해서 앞으로도, 어, 많은 업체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또 재밌는 광고로 많은 분들에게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뭐 비교를 해보자면 개콘 시절, 마빡이 시절의 수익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어, 개콘의 마빡이 시절 다음으로 그래도 좀 열심히 많이 활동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남들 웃기는 게 너무 좋아서 정말 이 유튜브의 첫 수익이 나올 때까지 거의 한 삼 년 동안을 제 사비로 계속 투자를 하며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가 내 직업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수준까지 이제 겨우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어, 제 목표가 있다면은 유튜브 구독자는 한 백만 분을 제가 한번 모셔보는 게 제 꿈이고요. 그리고 정말 한 땀 한 땀 진정성 있게 열심히 여러분들 앞에 다가가서 여러분들의 그 냉정한 평가 앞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개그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두 번 손가락을 클릭할 힘이 있으시다면은, 어, 대범한 티비 한번 탁 들어오셔서 그 여기 구독 버튼이 있거든요. 딱 한 번 더 손가락 까딱까딱 하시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된다는 사실, 네, 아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입가에 미소가 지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어, 개그맨 김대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